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엄나무 밭에 왔습니다. 지금 엄나무가 많이 한참 이제 순을 딸 때가 되었습니다. 네. 이 엄나무는 단백질이 많고 칼슘, 비타민, 예, 면역 강화, 뼈에 좋다고 그래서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두릅하고, 예. 두릅하고 은개는 약간 향이 강하고 두릅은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예, 그러니까 뭐 노인이나 어린애들이나 다 좋아하는 게 두릅이고, 이 엄나무는 한번 먹어본 사람들은 이 향을 못 잊어서 봄마다 찾는 그런 산채나물입니다. 산채나물. 그 나물 중에서 제일로 쳐주는 게 두릅, 그 다음에 은개. 예, 나물 중에서는 제일 좋다는 두릅이 은개입니다, 이게. 예. 자, 이거는 이제 따는 거는 뒤로 제끼다가 앞으로 제끼다가. 자, 제가 한번 따볼게요. 뒤로 한번 제끼고 앞으로 한번 제끼고. 예, 요것도. 자, 똑 소리 나는 게 소리가 너무 듣기 좋아요, 이게. 예, 손맛이라 해야 되나? 예, 똑 하면서 제끼지면 소리가 나거든요. 예, 그치. 자, 이것도 장아찌를 담아 놓으면 1년 내에 밥상 위에 올리면은 한 젓가락씩, 그런 장아찌용으로 또 제일인 것 같아요. 장아찌. 예. 나물을 조선장 넣고 고추 참기름 넣고 깨소금 좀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물 조물조물 해가지고 나물을 해도 맛있고, 안 그러면 살짝 데쳐 가지고 초장에 회처럼 초장에 찍어 먹으면은 또 이 맛이 아주 더 좋답니다. 예, 여기도 자, 이거는 지금 가시 없는 엄나무인데 이게 관리하기가 너무 좋아요. 예, 엄나무가 가시가 많이 있거든요. 옛날 우리 토종 엄나무는. 근데 이거는 가시가 없는 종이에요. 그래서 손에 가시가 찔리지도 않고 요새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예.
자, 여기도 있네요. 자, 똑 하면서 딱 제끼면은 똑 소리가 납니다, 이게. 예. 올해는 엄나무가 고심추위에 너서리에 엄나무가 많이 싹이 많이 맞아가지고 순이 못 딴 곳도 저 강원도 이쪽에는 엄나무하고 두릅하고 순을 전혀 못 땄다고 그럽니다. 예. 예. 너서리가 참 우리 농사 짓는 데는 불청객이에요. 불청객. 예. 농사를 다 망칩니다. 그래도 요는 남부지방이 돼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엄나무 순을 딸 게 있답니다. 자, 오늘 또 비가 온다 해가지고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 자, 장아찌용 또 초장에 찍어 먹기도 하고, 안 그러면은 나물을 해 먹기도 하고, 예. 그런 나물 중에서는 제일로 쳐주는 두릅 엄나무. 예. 자, 나무가 다 키가 자그만하지요. 키를 해마다 해마다 이걸 잘라줍니다. 근데 올해부터는 이제 2년에 한 번씩 썬팅 가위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나무가 자꾸 고사되는 게 있어 가지고, 대가 약간 굵어졌을 때 그걸 좀 몸살을 하는 것 같아요. 해마다 이 나무를 잘라주니까 나무가 몸살을 하는 것 같아 가지고 2년에 한 번씩 썬팅 가위를 가지고 키를 낮춰주려고 합니다. 이걸 2년에 한 번씩 안 하면은 키가 너무 커 가지고 따는 게 아주 힘들어요. 그래서 2년에 한 번씩은 꼭 이 나무 전지가위로 쳐줘야 되는 겁니다. 예. 자, 지금 이 엄나무는 옛날에 저거 뭐고 우리 대문에 이렇게 부정 타지 말라고 부정 타고 한다.